대단했어, 아르타니스. 하늘 방패는 정상화됐고 이제 지상으로 병력을 투입할 계획이야.
우리도 지상으로 가 중추석을 회수하겠다.
안 좋은 소식이 있어. 아래에 있는 친구들도 같은 생각이었나 봐. 우리가 싸우는 동안 황궁이 공격받았어. 보안 자료에 따르면 중추석을 뺏긴 것 같아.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지. 비가 왔다면 항상 퍼붓는다고.
친구여, 그 말이 어떤 도움이 되는지 잘 모르겠다.
나도 마찬가지야. 잠깐, 정보가 들어왔어. 메비우스 특전대 보송팀이 베넷 항구로 가고 있어. 중추석을 갖고 말이야.
도망치게 둘 순 없다.
신관이시여, 태양핵을 좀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시간 내셔서 한번 둘러주십시오.
상황이 안 좋아, 아르타니스. 저 아래 전사자 수가 엄청나. 이 망할 녀석들을 처리해야 돼.
저 테란들은 도대체 어떻게 아몬의 노예가 된 거지?
저자들에겐 일 급 비밀 임무가 있었어. 나루드 박사의 혼종 연구소를 지키는 일이었지. 그들에게서 온 마지막 통신은 광기와 혼란의 도가니였어. 그러고 나서 공격이 시작된 거야.
아몬이 그들을 자신의 노예이자 군대로 만든 것이군. 그들은 위험하다. 하나 이건 다가올 전쟁의 서막일 뿐.
당신은 항상 낙관적이었지.
태양 매트릭스, 진짜 놀라운 능력.
인공 별, 어떻게 만들었는지 상상조차 안 됩니다. 이 함실은 아둔의 창과 그 시스템에 동력을 공급합니다. 핵에서 나오는 빛은 전사들에게 영양분도 공급하죠.
전설 시스템을 가동시키는데 얼마나 걸리겠지?
시스템 분석은 시작했으나 이 별은 오래 잠들어 있었습니다. 최대치로 뽑아내려면 시간도 필요하고 강력한 파워 증폭제인 태양석도 필요할 겁니다.
태양석, 그건 수천 년 동안 사용된 적이 없는.
이 함선은 고대의 것입니다. 함선을 가동하려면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자원도 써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라, 차관장. 필요한 걸 구해.
좋습니다. 지금 바로 태양핵 증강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구성할 수 있는지.
뭔가 달라 보이는구나, 차원장이.
아, 이 기계팔들을 말씀하시는 거군요. 태양핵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없을까 해서 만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는 꽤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 화면은 아둔의 창의 무기와 지원 시스템을 개괄적으로 보여줍니다. 각 시스템에선 한 번에 하나의 기술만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전투마다 각기 다른 능력을 선택하여 전술적 결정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현재 사용 가능한 태양석은 이곳에 표시됩니다.
다시 알려드려야겠군요. 신성한 법규 대울에서는 열등한 존재의 일에 관여하는 걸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제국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지 않는 한 말입니다. 이 테란을 돕기로 결정하신 건 다소 혼란스럽습니다.
왜 그들이 열등한 존재라고 추측하나, 로하나?
추측하는 게 아닙니다. 직접 보십시오. 어리석고 원시적이죠. 저들은 신체의 구멍, 그러니까 입을 통해 소통합니다.
나를 비롯한 많은 이들이 그렇게 생각했어. 하지만 난 저들의 고귀함을 보았다. 그대도 언젠간 그럴 테고.
내가 돌아왔다.
메비우스 특전대가 베넷 항구로 가고 있어. 놈들이 유물을 갖고 도망치기 전에 막아야 돼.